오락부장 힘이 세지고 있어. 이거 좀 저지 좀 해야 될 듯.
다들 잊으셨겠지만 점호 시간에 오리를 오락부장으로 추천한 게 만식이입니다. 그 오락부장이 나라를 세웠고요.
오락부장 좀 힘 세지니까 일단은 깨박이를 데리고 와야 되겠지? 제동이 형은 이미 어차피 내가 데리고 왔으니까 내 편이고.
비선 실세 오리 오리 지지자 입규 입교 남친 도맨 도맨 제자 삐삐삐삐 친구 우리밍 묻지 지도도 벌써 진 거 같다.
이사장님, 오라인이 좀 세진 것 같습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회장 선거 다시 하자.
그냥 오늘 점호 시간 되나가 아니라 오늘 점호 합니다라고 그냥 말하겠습니다. 이거 뭐야? 아! 안녕 오리. 거의 hi. 거의 hi루. 아, 뭘 메모장을 공개해. 뭘 공개해. 오리 미담 하나 풀게. 오리 갑자기 카톡 와서 나 막 챙겨줬어.
아니? 그건 만들어진 미담이야.
<laughs> 아니? 호연씨, 다름이 아니라 요새 바스포드가 솔직히 말해서 좀 오라인이 많지 않습니까?
네. 네네.
인정하시죠?
오라인이 뭐예요?
오리라인이요.
아, 그쵸. 오스포드 아닙니까? 오스포드.
그러니까 거의 옥스포드잖아요. 맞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거 때문에 오늘 이제 점호 11시 하는데 당신 참가하실 거죠, 당연히?
아, 네네네.
당신 설마 오라인 아니죠?
남자가 권력을 가져야죠.
예, 그럼 저한테 살짝 힘을 실어준다?
네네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깨박씨 좋은 데이트 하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어요, 내 동생.
알겠어, 우리 형.
형 깨박이를 믿어?
믿어야 돼. 믿어야 돼!
아, 여보세요?
아, 네, 교수님.
네네.
다름이 아니라 오늘 11시 저희 더 점호하잖아요.
네.
점호하는데 이제 뭐 이런저런 좀 일들 많았더라고요.
어떤 일이요?
뭐 그냥 이런저런 일도 많았고, 그리고 2부도 좀 많이 하고 보니까.
아, 그쵸, 그쵸, 그쵸.
근데 뭐 혹시 직접적으로 얘기를 할게요, 교수님. 오락부장 오리 라인이신가요, 혹시?
아, 뭐, 딱히 뭐 그런 건 아니에요. 예.
그런 거 아니죠?
저는 뭐 누구 라인도 아니죠, 지금.
지금은 이제 아니다.
네네네.
솔직히 말해서 지금 바스포드 내에서 거의 오나라 아닙니까 지금?
네네. 요즘 좀 그렇게 돌아가는 경향이 있죠? 오리삼 위주로.
그러니까 거기에 대항하는 라인을 형성 중인데 지금 있는 사람들이 뭐 저 그리고 깨박이가 있어요.
음, 네네. 깨박이가 확정인가요?
네네, 확정이죠. 이미 아까 전화 통화로 이미 섭렵됐고요. 이미 섭외 다 완료됐고요.
어, 깨박이 크네.
네, 다.
어.
네, 그래서 배 교수님도 저랑 같이 한번 일 한번 해보실 생각 있으신가요?
근데 뭐 거기 가면 뭐 좋은 거 있나요? 왜냐 오리삼이랑 같이 하면은 아, 별풍 같은 게 좀 많이 쏟아지더라고요.
아, 예. 네네. 뭐 어떤 별풍을 말씀하시는 거죠, 혹시?
미션 같은 게 많아가지고. 아니 2부, 3부, 4부, 5부까지 있으니까 별풍이 없을 수가 없죠, 이거.
아, 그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저도 짜낼 수 있습니다, 교수님.
아, 가능해요, 그것도?
예, 저도 저 같은 경우에도 짜낼 수 있고요.
아,
교수님 힘들었잖아 솔직히 말해서. 교수님 빠지고 싶은데.
아, 그럼요. 예. 그리고 지금 오리삼이 너무 좀 심해졌어. 저를 부를 때도
베베 교수, 베베베 교수.
교수 이렇게 부른다니까?
저 같은 경우에 딱 교수님한테 무조건 뭐 병우 형님 또는 교수님.
그러니까 저는 오부장님 오부장님 이러는데 베베 교수 막 이런다니까.
정중하게 와서 하잖아요. 아, 교수를 지금 조수로 보는 거잖아요. 맞잖아요.
<laughs>
아, 맞잖아 막말로. 그러면은 저희 한번 같이 한번 일해보는 걸로 그러면은.
아, 좋습니다. 저는 좋습니다. 예.
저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간제비다, 간을 보고 막 때린다, 끝까지 기억합니다.
<laughs> 아, 뒤끝이 좀 심한 편인가요?
뒤끝이 아니죠. 그냥 기억한다 이거죠.
<laughs> 제가 뭐 힘은 없지만 최대한 도움 드릴게요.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교수님. 그러면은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네, 11시에 봬요.
네. 지금 크죠?
아, 작아요, 오빠.
지금은?
왜 이렇게 작아, 강만식?
아니, 오늘 만라인 뭐 오라인 한다면서 소리 커야죠.
아, 그게 뭐 그게 그게 뭔데?
만식 씨.
그게 뭐죠?
아, 무슨 또 만라인 오라인이야.
만식님 완전 귀엽고요.
아니, 그렇게 팔을 나누셨던데요, 만식 씨가?
뭔 소리예요?
오리 언니 너무 지금 여유로운데?
그게 뭔데요 대체?
아, 일단은 뭐 저 오늘 말도 많이 하시고 저 학생회장 누구지? 저 강만식인가?
<laughs> 네, 예.
야, 만식아, 박삐삐하고 어디 갔어?
아, 지금 깨박이 같은 경우에는 아마 지금 데이트 중이라 잠깐 이제 제가 말했거든요.
깨박이하고.
핸드폰으로 제가 잠깐이라도 참여하라고. 근데 삐삐님 같은 경우에 오리씨 삐삐님 어딨죠? 오라인이잖아요.
아, 무슨 소리야?
야, 오라인이 뭐야? 그게 뭐야? 그 뭐 어떻게 된 거야?
아, 그걸 모르시는구나 아직.
아니, 라인을 혼자서 나누시는
아니요. 제가 봤을 때 견제가 아니라 지금 살짝 바스포드가 GC 한 사이에 이사장님이 오나라로 아예 형성이 돼버렸더라고요 지금.
오나라가 형성된 게 아니야. 네가 저 롤하면서.
<laughs> 근데 수령님, 제가 여기서 이 타이밍에 이런 말을 하기 좀 그렇지만 좀 2부 같은 경우에 조금 이제 오나라 그 오리 오락부장님이 2부를 너무 과하게 하지 않나. 뭐 하는 거 좋다 좋은데 너무 과하게 하지 않나 조심스럽게 한번 말씀드립니다.
강만식 씨가 끼지 못하니까.
네, 지금 뭐 아까 전에 말한 것처럼 뭐 19승 이제 28패 나올 건데 유복실님은 뭐 말할 게 없고요.
야, 너 유복씨 너 오쪽이야? 확실히 이게 저 라인이 빡세네.
아니, 저는 라인 선택할 생각이 없었는데 갑자기 뭐 휴방하다가 롤 하다가 와가지고 라인 나누니까 좀 역겹잖아요.
아니 진짜 저는 근데
아니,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아니, 나 억울한 게 이분은
씨발 맞아 죽겠다, 맞아 죽겠어.
다 같이 하고 싶다고 저한테 찾아와요.
아,
2부 하면 뭐 합니까?
아니, 깨박 씨도 저한테 찾아와가지고 오부장님 2부 안 하나요? 이렇게 했거든요.
아니죠. 깨박 씨는 그런 일이 없죠.
아니요, 깨박 씨가 그랬으면 다시 보기 남아 있고요.
아니요, 우리 깨박이는 그럴 리가 없습니다.
우리
깨박이는 그럴 리가 없고요.
그러니까 제가
만식이가 왕따 당하고 있다 이런 말.
있어가지고 이제 제가 좀 신경이 쓰여가지고 이제 개인 카톡으로 이제 같이 CK도 한번 열어, 내가 메인 펀딩 받아오겠다. CK도 같이 한번 하자. 그리고 2부도 같이 참여하자. 왜 안 하냐 했는데 자기는 그 롤 하고 싶대요 지금은.
아니 오늘 만식 씨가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어? 그 내용이 뭐냐면 만식 씨가 좀 요새 오나라다, 오스포드다 이렇게 해가지고 저한테 오늘 점호 때 좀 이거를 반기를 들면서 합의해가지고 이게 좀 어떻게 좀 우리가 권력을 가지러 가자.
아니요, <laughs> 잠깐만요.
아, 너무하다.
아니, 제가 봤을 때 우리 만식 씨가 좀 관심을 덜 받아가지고 좀 많이 챙겨달라 이 말입니다. 좀 왕따 당해가지고 좀 많이 좀 관심을 주면서 네, 좀 챙겨주세요.
내가 좀 정리를 하면은 강만식이가 방송 켜가지고 저 물소들이 대잔치하고 저 스겔 보면서 저 여자 BJ 인스타 보면서 하하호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스타하고 레드 방송 이렇게 주로 해요.
네네네.
이제 본인도 이제 시즌 시작하고 유튜브 키우고 싶으니까 롤을 건드렸겠지. 근데 거기서 이제 저 민규한테 진 거야. 그러니까 화나지. 그래서 또 롤도 하고 롤토체스 이제 한 거지. 근데 갑자기 오리가 시청자가 많이 나오네. 시청자 따위 또 당하고 이렇게 우리가 한 것도 있고 오늘 저보니까 뭐 스토리 만들려고 하는 것도 있고. 근데 거기서 나는 궁금한 게 왜 내가 바지 사장이야 이 씨발.
아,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교수님, 이사장님, 교수님, 이사장님 다 대우를 해드려요. 하지만 오나라 쪽은 막 배교수, 인직이 이러면서 권위들이 살짝 떨어져서 솔직히 봐지지 않습니까?
인정.
이 정도면은 이사장의 권위가 떨어졌습니다 이미 애초에.
인직이 배방구 이런 거 싫다니까 나도.
인직이 배방구.
나도 가오가 있는 사람이야.
아, 그거 이제 배방구가 마려워서 어쩔 수 없었고요.
교권이 무너졌습니다 지금 수령님.
근데 저는 이제 2부 할 때만 이렇게 다 편하게 하자고 해서 그렇게 한 거고요. 다들 좋아하셨어요. 그렇지 않아요, 배 교수님?
저 좋긴 했죠.
근데 이분은 이런 게 있습니다. 사실 뭐 여러 가지 있는데 피파가 요새 또 많이 시작했더라고. 뭐 김민직, 김닝직 뭐 이렇게 시작했는데 3부로 해가지고 우리가 피파를 같이 해보는 것도 좋아요. 제가 봤을 때 게임 자체가 좀 전체적으로 속도도 빠르고 괜찮아가지고.
아니 근데 아까 전에 만식 씨가 되게 싫어하시던데?
아, 싫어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아니요, 저 수련님 이거 같은 경우에는 피파하는 거 좋다, 좋은데 단 타 좀 승률이나 뭐 이런 좀 좋은 사람들, 그 사람들이 피파를 하든 뭐 2부를 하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만식이야?
야, 그러면 박삐삐는 평생 2부 하지 마.
아니, 저는 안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만식이가 말한 거 좋아, 좋은데 이 2부 같은 경우는 눈치 있게 하자, 이게 맞는 것 같아. 뭔 말인지 이해되죠?
예.
네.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 실력이 안 좋아. 저 검은색 옷 입으시고 이렇게 좀 다소곳이 앉아 계시고 하얀색 의자 앉아 계신 분 스타만 해요. 저분은 진짜 눈물 날 정도로 해. 나도 미안해, 미안할 정도로. 근데 본인이 이제 저 실력이 좋다 그러면은 저 우리 저 쓰리처럼 막 갈겨도 돼. 뭐 그것까지 차단하면 안 되지.